바보야 네 얘기란 말야.
근데 이거 리뉴얼 안 된 버전이면 어떡해?
빨리 까봐.
갑자기 너무 아, 안 된 거다. 아, 안 된 버전이잖아 이거.
근데 누구야?
도노 날아가는 모양 플라이.
이렇게 슬프게 말해. 다음.
아니야, 이거 다 밤비는 중복이긴 한데 그때 하자 있는 그거여가지고 괜찮아.
닝닝닝.
<laughs> 당신의 것.
A 버전 나와야 돼. 이 들어있나 혹시? 어? 들어있네?
Fragrance 이 초판인가 봐.
그니까.
A 버전이 뭐지? A 버전이 뭔지 먼저 보여줘.
아니, 나 먼저 보여줘.
아, 여기 먼저 보여줘 그럼.
A 버전이 뭐냐면 이거야. 위에 거.
<laughs> 도노 날아가는 모양 플라이. 아, 리뉴얼된 밤비가 갖고 싶었던 건데.
속상하다. 나는 A 버전이 갖고 싶었는데. 심지어 스타샤드도 저건 있어. 다른 버전이 없어. 듬뿍. 뭐노?
그거 그 군번줄 이만큼씩 잘라가지고 군번줄 거기 풀리는 데다 넣고 드라이로 쐬면은 좀 해져가지고.
아.
왜요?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이것이 뭐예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제가 만든 건데요. 왜요? 나눔하면 안 되나요?
이거는 내가 그 백현이 팬인 친구에게 전달하도록 할게.
존나 많이 넣었는데? 너 거 좀 빼. 필요 없어? 혹시 필요 없어?
아니 여기 아니 일단 내가 집에 <laughs> 가져가야 되잖아.
야, 근데 공지 진짜 비싸졌다. 옛날에 500원이었는데.
님. 그때는 500원으로 다 할 수 있었던 시대잖아요.
그치, 컵떡볶이도 500원이었는데. 야, 1,800원이야, 1,800원. 말이 돼? 뿌듯하군요. 제 아이패드 뒤에 보실래요?
봤어요.
예뻐. 야, 예준이 버블 폭주하는데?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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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아리가또네.
はい.
혼돈이 아리가또네.
はい. 가자랑.
포카 자랑.
끝. 안녕. 아니, 어디가 모르게 너무 초라해. <laughs> 그거 밤비, 아, 그 내가 이걸 하나를 깠어.
많은데?
그래서 그 깐 채로 비닐 그 지퍼백에 넣어놓고 이거 안 깐 거를 그대로 넣어서 봉지에 뱄어, 냄새가.
응. 아, 좋다. 이거 뭐야?
아, 그거 슬리브.
슬리브. 아,
그냥 하나 통으로 갖고 왔어.
와.
<laughs> 근데 그거 약간 파본이랑 섞여 있는데 도려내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위에서부터 이렇게 뭉탱이로 갖고 와가지고 그 괜찮은 게 있고 아닌 게 있을 거야.
아, 아, 나 좋아.
야무지다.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게 너무 많아. 아, 아, 이것도 팔면 나오나?
정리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니, 아니네.
그 밑에 거만 빼고 털면 돼. 아니, 기다릴게 앨범으로 사람들이 잘라가지고 포카 만드니까 이거 아예 절취선 넣어가지고 만들어주더라.
어, 그러네.
<laughs> 그거 잘못하면 이제 찍힌다? 잘못 접으면?
<laughs> 아니, 그 진짜 찢을 것 같은데?
찢어도 돼. 왜냐면 내가 몇 개 더 챙겨놨어.
진심 몸둘 바를 모르겠어, 지금.
아, 근데 진짜 우리 앨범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내가 커피 사줄라 했는데.
<laughs>
아니야.
먼저 뛰어가지고.
됐어. 우리 지금 너한테 짬처리한 거라니까? <laughs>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고.
아니, 어떻게 짬처리야. 와, 오, 뭐야?
그 앨범 안에 들어있는 건데 그 남는 거 챙겼어.
미쳤다. 어떡해? 이게 뭐야? 진짜.
헐. 콜라 안 가져왔다. 이거.
이게 너무 예쁜데? 이거 뒤에가?
그거 은호 걸걸? 그 육녀 안에 들어있는 책갈피야.
어.
생긴 거.
많아?
<laughs>
내가 챙.
다꾸해서 이걸로.
그니까.
근데 아까워서 못할 것 같아.
아니야, 많으면 하게 돼 있어. <laughs> 나 육녀 다 뜯었어. <laughs>
아까워서 어떻게 뜯어?
<laughs> 개 많아.
아니, 나 이 색상이 너무 웃겨.
이거 안경 버전도 안에 같이 들어있어.
여기 안경 버전? 아, 뒤에가 안경 안 버전이구나.
어, 안경 안 쓴 느낌. 어, 맞아.
애니플러스였나?
어, 맞아. 애니플러스.
등삭강 하러 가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봤어. 플리로그에서 막 사람들 몇 개씩 사가지고.
랜덤 맞아. 랜덤이야. 내가 예준잡이잖아. 예준이랑 <laughs> 세 명, 두 명이었나 그때?
아, 예준이 많이 뽑아?
예준이. 응, 나 예준이 많이 뽑아.
얘 예준잡이야.
예준 은호잡이?
어, 은호 예준잡이.
난 그냥 은호잡이.
아, 근데 은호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진짜 은 너무 많이 나와. 아, 조금 그만 나와도 될 것 같고 너무 너무 중복이야.
그러니까 too much야, too much.
플리들은 다 뭐 가져가는 거야?
두플리들이 밤비 가져가. 밤비 우리한테 진짜 안 와.
제발.
아씨.
나
밤비 진짜 안 와.
아, 진짜?
이게 기다릴 게 안 나와가지고 가서 앨범 이렇게 옆에 탁탁 쳐가지고 끝에 포카 살짝 나오거든?
응.
그 색깔 보고 골라가지고 야, 이거 밤비다 이러고 샀다니까? 가서 탁탁 털어야
이거
그런 방법이
돼.
뜯어야 돼.
열심히 묶어놨네.
어, 소중하지.
완전 자리가 진짜 야무지게 포장해놨다. 우와. 어, 스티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금형 포카고 이거 그거야. 미공포야. CEO 미공포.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많으면 뜯게 돼 있어.
더 해야겠다. 아, 갖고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응.
스티커 더 가져올 걸.
아니, 충분히 많아.
나 다이어리에 다 붙였거든.
와.
맞아. <laughs> 이거 예준 이거 놓아.
그니까.
어, 안 겹치네.
그니까, 와, 씨.
어?
아, 이런 행운이.
근데 예준이 하나 더 있어.
어?
예준이 하나 더 있어.
마미니.
너, 오.
얘 어제 깠어 그거 하나.
이거 줘도 되는 거야?
그럼 두 개 더 있어.
진짜 몇 개 산 거야?
<laughs> 아, 아니. 몰라, 그때 미공포 예준이 멀어가지고.
아, 포카 앨범은 10장 좀 안 샀을 거야 아마. 포카 앨범은 10장도 안 샀었고 그 CD 앨범이 많아.
응.
<laughs> 그거 뽑았던 건데 중복인 거 갖고 왔어.
우와.
근데 두 개씩 뽑았던 게 몇 개 있더라고. 그 예준이어서 그냥 가져왔어.
와.
이거 그냥 포장만 뜯으면 새 거야. 그 은호 들어있는 거.
와, 이게 진짜 대박.
포카는 뭔지 알 거야.
<laughs> 자리가 싫어요? <laughs>
아, 아, 아.
그거 학생증 예준이야.
뭐?
그거 어.
이거 뒤에?
어, 그거 예준이야.
아, 진짜?
언박싱 해봐. 이거 슬리브 끼워 슬리브.
말했잖아. 이거 끼우면 돼, 이거.
이거.
아, 너무 행복해.
밤비한테 뽀뽀해주고 싶다.
뭐야, 왜 이렇게 귀엽냐?
저거 CD에다가도 꾸미는 사람 있던데.
진짜? CD는 어떻게 꾸며?
어.
이거 뜯어서 그 콜라주 하는 것처럼 CD 안에다가 이렇게 하던데?
어. 그 예준이야.
아, 귀여워. 조그만 거. 아까 여기 하나 더 있다고 하는 거구나.
아아아.
좋네.
예준이 풀 세트으로 챙겨옴.
나 이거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야.
<laughs> 아, 그래? <laughs>
와, 진짜 포셋이네? 미쳤다.
포카는 다 여기 있어.
아니, 유플리가 아닌데 약간 유플리 영업하는 기분이야 지금.
그니까 플리해. 진짜로. 진짜 야무지다.
이것도 포카랑 스티커 모아놓은 거야.
아, 그러네. 뒤에 스티커 있구나.
어.
올 때 바인더 사와야 돼.
그니까.
아, 일단 사야겠다.
근데 다이소에 파나?
살 것 같은데?
다 뒤에 뜯어 되는 거지?
근데 다이소 은근 없어.
탕로도 그거야.
재밌다. 플놀 재밌다. <laughs>
제일 재밌는 사람, 나. 물, 뭐야? 물 흘리고.
아, 웃겨.
<laughs> 이건 유진이지? 사랑합니다.
그치?
아. 라인 가자, 이거. 아, 귀여워. 오? 와, 잘생겼어. 거의 침 뱉는.
놀 데 없어서 방황하고 있어. <laughs> 누구야, 하민이야?
어. 이거 세트다, 세트.
너 기다릴게 QR 썼어?
아니? 다 새 거야.
저 QR 등록하면은 그거 되잖아. 그 어플에. 이거 뒤에 QR 등록하면은 그거 뜰걸 뭐?
아, 뭐가 떠?
어.
나 아마 QR 다 안 써서 그대로 있을 거야.
근데 뭐 딱히 뭐가 뜨는지 모르겠어. 뭐 사진?
나도 안 해봐서 몰라.
사진?
약속을. 잠깐만, 나 노래 나오고 있나? 어, 노래가 안 나오고 있었어.
아, 스밍 돌리고 있었어?
아, 배터리 괜찮아? <laughs> 아, 부족하면 말해.
아, 그거 챙겨왔어.
나 보조 배터리 2만짜리야.
와, 2만?
나 2만짜리야.
난 만인가 했잖아. 귀여워.
어, 중복이다. <laughs> 여기까지 찾아옴.
여기까지 찾아온 은호. 아, 너무 좋아, 너무. 에어컨 틀어줬는데 왜 이렇게 덥지? 에어컨 내려놔야겠다. 야, 갑자기 부르주아 됐는데?
너 거의 다 털어온 거 아니야?
그래, 다 중복만 가져온 거야.
진짜? 뭐 진짜 많구나.
말했잖아, 그 약간 이상한 고집이 있어서.
<laughs> 음료수 중요치 않음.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잘생기게 나왔는데?
나 그거 8장 나왔어.
근데 솔직히 8장이 나오면은 <laughs>
이게 스타샤드가 A 버전이 있고 B 버전이 있거든? 요 버전만 8개 뽑았어.
아, 그럴 수가 있는 거야?
똑같은 버전이야.
어, 있더라. <laughs> 그리고 이 노아 9개 뽑았어.
어?
<laughs> 진짜 9개 나와가지고 나.
그러면 합쳐서 17개잖아. 이거만 이렇게 해서 합쳐서 17개.
아니, 은호 8개는 나. 내가 8, 이거 8개는
아,
아니야, 나도 8개 나왔어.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이거 서랍에 그냥 이렇게 그냥 한 묶음으로 넣었어.
예진인가? 그러네. 아, 귀여워. 아, 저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이거 딱 없는 거네. 이거 다 5개 세트잖아.
오, good.
어, 그러네?
어, 드블하셨네요.
드보라.
<laughs>
아, 더워.
끝. 언박싱 끝.
아, 이거 사진 찍어야
<laughs> 진짜 개웃기네. 많이라고 했는데 <laughs> 꺼냈는데 개커.
왜 사이즈 맞나, 사이즈?
들었어?
이게 무슨 view야? 뭐 좀 화면이 또 넘겨?
하민이 완전 한입거리 아니야. 유튜브 찍는 거니 혹시?
2억 증발.
2억 다 어디 감?
2억 다 배떼지에 들어감.
개웃기네.
<laughs> 진짜 웃기.
아니 지금이잖아요.
빨리 포카 드리비로.
천사는 머리카락이 좀 세게.
포토그레이의 Pump Up the Volume 프레임 등장! 지금 뭐해? 나는 플리 생각 중. Pump Up the Volume 들으면서 같이 사진 찍을까?
정말 왜요 왜요 왜 왜요 왜요 왜.